이, 일.
왜 왔어?
이 팟 이동하지 마요.
그림자.
어? 안, 안 됐어요, 이거?
일 팟 자리 빨리 잡아주고.
아, 됐어요, 됐어요. 네, 일 파티 자리 잡아주세요.
회가 제가 먼저 쓸게요, 저희 팟은. 괜찮아요.
용 떨어졌고요.
음.
촉촉님 먹으시고요.
진노.
진노.
진노요.
황천 던져주고.
네, 황천 들어가요. 아픈 형 어울리시고요.
재생님 파멸. 자, 몸디피 다 올리세요. 격수님들만 몸디피.
잘해 더블. 발톱 잘해.
에도 형 발톱.
에도 형 발톱. 형 발톱.
오케이, 좋아.
잘해 더블.
자, 몸디피 있는 거 싸그리 다 쓰세요. 격수님들.
포요.
일 팟.
일 팟.
동물.
포요 이.
이 팟 포요.
앙큼역을.
포요 이.
이 팟 한 번 더.
좋아.
정물 써요.
어둠이 집에.
자, 봉수, 봉수 일 팟에 떴어. 준비해. 연막 던지고 올라가, 살서풀.
네.
봉수 일 팟에 떴어.
공절.
위강. 자, 이 팟에
네, 위강 떠요. 이 팟 올라오세요.
발토 아픈형 일 팟. 자, 내려갈게요.
벌이요.
이 팟 자리 잡을게요. 일 팟은 천천히
이 팟 분들 내려오세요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
포요 이 팟.
아, 땡, 뻥.
내가 살려.
일 팟 포요.
최강.
일어나. 올려줄게.
자리 잡으세요, 일 파.
은총아, 조금, 은총아.
제가 저거
네.
어둠이 집에.
감사합니다. 진행하나요?
자, 일 팟 한 마리
한번님 환손 넣을게요.
네.
별말 그럼 이제 맘피지.
이거 올렸어요?
자, 일, 이 팟 풍 주세요. 풍 주세요. 좋아요.
계속 아픈 형 어울리시고요.
변이.
어둠이 집에.
자리 움직이지 마.
네. 그대로 갈게요. 황천, 황천 들어갔고요. 절망의 그림자 만피유지요.
하나씩 주세요.
아픈 형 계속 어그리시고요.
자, 봉수 이 팟에 떴어요. 연막 올, 연막 던지고 올라가고 위강, 나머지는 위강 볼게요.
네, 이 팟 쪽.
자, 다 전원 위로.
위강. 네, 올라가세요.
올라오세요.
어.
아, 왜 이렇게 땡겼었냐, 오늘.
어, 공절 넣어놨는데.
음, 네.
오케이, 보석이.
보석이요.
자, 일 팟 자리 잡아요. 내려와서. 일 팟만 자리 잡아요. 이 팟은 천천히 내려갈게요.
칠 초, 오 초, 오 초, 사
보석영 터지면 넘어갈게요, 저도요.
일 팟 발토.
초, 삼, 이, 일,
<clears throat>
해강 하셨나요?
터져요.
네, 오케이. 발토, 일 팟.
환손 넣어놨어요?
네.
네.
자, 멘트야, 우리 원래 자리로 조금 앞으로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어.
이거 말씀 좀 해주시고 써주세요. 바쁠 수 있어가지고.
그냥 다 썼어요.
네.
이 파티분은 방패 이 번 다시 오시면 돼요. 아픈 형은 오리시고요. 포요.
포여요.
네.
자, 다음 포요 이 팟.
포요 이 파.
다음 포요 이 팟.
이 팟 한 번 더.
좋아.
아픈 형 어그리시고요. 계속.
자, 젤리 빨고 격수들, 격수들 젤리 빨고 디피기 올리자.
황.
격수들.
네, 황천, 아니, 그, 저거 들어가요, 저거.
응, 저구 때, 어. 야, 내가 뺄 거야.
네.
네.
진노요.
진요.
진노.
소우 지금 힐 좀 주세요.
네.
아픈 형 계속 어그리시고요.
뒤에 있어요.
절망의 그림자.
자, 일, 이 팟 찬가 올려.
만피유지 들어갈게요.
건치 올릴게요.
음,
언니 저 올려요?
나, 너 올려, 나 올렸어.
네.
이 파트 저주기 혼자 붙었다야?
음, 뺐어.
빼고 있어요.
야, 딜량 끌어올립시다. 딜량 너무 안 나와요, 지금.
발톱 일, 일 팟.
천벌에 자부할게요.
네.
아, 흑해버렸네.
이 팟 발톱.
일 파 건치 파멸 쓸게요.
네.
자, 위강.
위강.
자, 일 판, 일 팟 끝자리.
이 팟, 이 팟.
어, 이 팟.
이 팟 끝자리요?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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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이 팟 끝자리.
네.
미안.
공절.
분노. 선발이요.
음. 자, 이 팟 자리 잡자.
아픈 영업을.
이 팟 자리 잡자.
네. 이 팟 분들 내려오세요.
팔, 칠, 육, 오, 사.
자, 이 팟 자리 제대로 방패징 보고.
어.
네. 방패 이 번까지 오세요, 이 팟. 네.
대가서 밖에 보면.
한 번 내가 살리고
할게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어, 네, 네.
자, 이 팟 일, 이 팟 찬가 올려주시고요.
절마의 그림자.
또 힐.
언니 저 이제 올릴게요, 그냥. 최강이다요.
만피 유지.
무슨 드렸어요?
딸피요.
아니야, 아직 멀었어.
발톱 일 팟.
면제 쓸게요.
응, 면제 던져 그냥. 필요 없어.
이 팟 발톱, 이 팟 발톱.
마무리 가자. 형 내려오세요. 끝났어요.
이 팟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 고생하셨어요.
이번에 중간에 딜 로스가 엄청 났어. 왜 그랬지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알았어요. 이게 뭐야?
뭐 또 나왔어요?
뭐야? 아이고, 미안해. 나 이거 동영상 안 들어가지?
형, 전승 이상 굴러가기로 돼 있어요.
어, 잠깐만.
아.
야.
이거 필요한 사람 한번 걸어봐. 되나 한 번만 볼게. 나 이거 아니 저거 저거 저거.
뭐 먹었는데요?
타이틀 타이틀.
아.
필요한 사람.
교환 안 될걸요?
다들 안심하는데.
한번 해나 해 해보라도 해 해라도 볼게. 보사가 받아봐.
괜찮아요.
네?
안 된다.
어?
이거 별로 안 좋은 거니까.
헐.